구독, 구독, 구독해주세요.
구독!
구독,
좋아요.
구독이요.
구독, 구독, 구독,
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
구독, 구독, 구독,
알람 설정.
네.
좋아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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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,
좋아요.
구독.
구독.
큐 돌았어요.
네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요.
그거 말고.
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
너무 길어.
응?
그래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삼총사입니다. 이렇게.
안 끊으셨죠?
응.
할까요? 네. 형이 저희는요 해줘. 원래 하던 대로.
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요.
트로트계의 아이돌 아니죠?
트로트계 아들돌!
하나!
둘, 삼총사예요.
셋! 번호 끝! 삼총사예요!
오!
네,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또 찍게 된 이유는 드디어 저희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되었습니다.
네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가 1000명이 된 기념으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
네.
네.
근데 어떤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나요?
저희 삼총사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. 삼총사의 스케줄 다니는 게 너무 궁금해요. 네, 스케줄은 어디 어디 다니나요? 어디 가면 스케줄을 볼 수 있나요? 이런 분들이 많으셨고, 우리 하루 일과가 궁금하다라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1000명 이벤트로 아침부터 이제 미용실 가는 거부터 해서 차량 이동, 행사장을 가던, 방송 스케줄을 하던, 네, 다 같이 움직이고, 점심도 같이 먹고, 저녁도 같이 먹고, 저희가 만약에 지방 스케줄이다 <laughs> 그럼 지방까지 같이 가야 되는, 네, 차량으로 또 이동을 하다 보면 저희가 또 재밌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네. 그럼요. 그렇죠.
네.
네, 그런 것들도 저희와 같이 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그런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어요.
네.
여러분들 서울 도착하면 막 새벽 3시 이럴 수도 있거든요. 저희가 지방 스케줄을 가면 보통 막 4시간, 5시간 운전을 하니까요.
네.
네, 집에까지 귀가해드리는 것까지 저희 하루 스케줄을 같이 다닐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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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러분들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고, 참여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?
대용씨.
어,
네.
참여 방법은 저희가 일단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신청한다라는 뭐 혹은 삼총사 뭐 등등의 뭐 표식을 좀 전해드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.
뭐, 네. 네.
그리고 그거를 네.
그래요. 이 영상의 댓글에 네, 남겨주시고.
네, 그렇죠. 이 영상 댓글에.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생방송을 켜서 실시간으로 추첨을 해가지고 당첨되는 한 분과 함께
네.
네.
한 분과 함께 저희 삼총사 하루의 스케줄과 함께 하실 수 있는 영광을 드린다고 해야 되나?
근데, 네, 이게 이벤트가 맞죠?
기회? <laughs> 네, 그럼요.
이벤트 맞는 거예요? 저희랑 같이 다니는 게.
네, 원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.
극한 직업 체험, 뭐 이런 거.
네. <laughs> 네. 그렇죠. 뭐 저희가 손이 부족하면은 핸드폰 주고 카메라 쥐어주고 찍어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
네.
저희 카드 주면서 가서 물 사와, 뭐 이렇게.
일일 매니저인가요?
<laughs> 약간,
약간
일일 매니저 체험 뭐 이런 것 같은데.
그렇지. 뭐 그런
비슷한,
네.
느낌이죠.
네, 느낌으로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좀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.
예.
뭐 귀가 시간 아까도 말씀해드렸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가 집 앞까지 어떤 시간에든 딱 모셔드리고, 또 차가 높아요. 저희가 3명이잖아요.
네.
3층 계단으로 이렇게 엎드려 계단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희 지려 밟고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래요. 스케줄이 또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맞는 분들로 좀 찾아야 되니까, 예비 순번까지 조금 한 두세 명 정도, 한 3명 정도 이렇게 추첨을 해서 그분들 중에 시간이 저희가 맞는 분들과 가는 걸로 조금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 네. 네.
그죠?
네.
네, 이게 이렇게 얘기만 들으면 저희가 엄청 바쁜 사람들인 것 같아요.
네. 그죠. 네.
막상 뭐 새벽 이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아침에 갔다 점심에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.
그치, 맞아.
네.
스케줄 하나 있을 수도 있고.
엄청, 네, 뭐 그렇죠.
맞아요. 맞아요. 그 동네 맛집 들렸다가 갈 수도 있는
네. 네,
네,
거고.
맞아요.
맞아요.
네.
저번에 끝나고 집에 가니까 10시 반이었어요. 저. 아침 10시 반. <laughs> 8시 반 놀이기실 해갖고.
아, 네.
네.
그래요.
맞아요. 하루가 길어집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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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